안녕하세요. 은둔타로입니다. 오늘은 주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4장의 카드 중에 골라주세요. 그림으로도 골라주세요. 첫 번째, 동전의 여왕 카드 고르신 은별님. 죽음 카드 나왔는데요. 어떤 일이 끝나고 지금 새로운 태양이 뜨고 있어요. 어떤 새로운 일을 하게 되실 한 주 같은데요. 자세한 내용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죽음 카드가 나왔는데 여기 또 죽음 카드가 나왔어요. 뭔가 끝나고 새로운 일이 시작되는 것이 확실합니다. 그리고 동전 10개 카드, 탑 카드 나왔는데요. 동전 10개 카드는 가족으로 인해서 행복한 일이 있는 거예요. 지금 뭐 유산 상속을 받거나 아니면 이렇게 갑자기 연금을 받거나 내가 모르던 돈이 내 수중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족끼리 행복한 그런 카드입니다. 그리고 탑 카드는 사고나 이동, 변화, 변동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이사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이 탑 카드가 나오면 두 장의 카드를 뽑아서 어떤 내용인지 알아봐야 하거든요. A, B 카드 두 개의 카드 중에 골라주세요. A, B. A 카드 먼저 보겠습니다. 문제가 없으신데요. 지금 일하시는 일, 새로 시작하는 일을 아주 성실히 해내실 거라고 봅니다. 지금 이 사회초년생인데도 이렇게 매일매일 동전을 찍어내고 있거든요. B 카드 보겠습니다. 축하받을 일이 있으시네요. 막대기 4개 카드가 나왔는데요. 결혼식이나 정말 크게 축하받을 일 있습니다. 새로 시작하는 일을 축하를 받으시겠습니다. 조언 카드 보겠습니다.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당신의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하기 위한 공간을 만들어 봅시다. 자신이 만들어내고 있는 미래에 맞지 않는 것은 모두 놓아주세요. 두 번째, 전체 카드 고르신 은별님.
8개의 컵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는 이별의 카드이거나 이동수의 카드입니다. 이 컵 8개가 이별, 아름다운 추억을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이 사람은 추억이 너무 아름다워서 저 컵을 넘어뜨리지도 못하고 깨트리지도 못하고 저렇게 층층계단이 있는 계곡을 떠나가고 있는데요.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별을 하셨다고 해도 이 재회가 어려운 그런 카드거든요. 만약에 이별에 관한 분이 아니시라면 이동수가 있습니다. 어딘가로 이동하시면 좋은 운이 들어옵니다. 자세한 내용 보겠습니다. 막대기 3개 카드, 검 9개 카드, 막대기 왕카드 나왔는데요. 막대기 3개 카드는 이동수예요. 확실히 이동수가 들어오신 것 같아요. 지금 어떤 계획을 세웠는데요. 구체적으로 세웠습니다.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육하원칙대로 정말 지금 자세하게 정하신 상태시고요. 그리고 배움의 길이 열렸고요. 지금 황금빛 미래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시작은 못했어요. 이 나무 막대기가 이 땅에서 빠지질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직 시작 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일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많으세요. 머리가 하얗게 셀 정도로 걱정이 많으신데요. 지금 쓸데없는 걱정이에요. 이 검 9개가 자기를 찌를 거라고 걱정을 하는 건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허리 통증이 있을 수 있으세요. 불면증이 있을 수 있으시고요. 막대기의 왕카드는 사회운의 정점입니다. 정말 일을 하실 때 일이 잘 풀리고요. 그리고 또 이 왕들 중에서는 순정파입니다. 한 여자만 좋아하는 순정파예요. 멋지죠? 조언카드 보겠습니다. 행복을 찾아주세요. 당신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에 대해 결코 사과하지 마세요. 당신 자신만이 어디에 정말 속하고 어디에서 안전한 장소를 찾을 수 있는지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행복을 따르세요. 세 번째, 컵의 기사카드 고르신 은별님. 막대기의 왕카드 나왔는데요. 사회운의 정점입니다. 사회생활이 정말 술술 잘 풀리고요. 그리고 순정파인 왕은 이 왕밖에 없습니다. 뭐 컵의 왕, 뭐 검의 왕도 있는데요. 다 순정파가 아니고요. 자기 부인, 자기 여자친구 한 사람만 바라보는 그런 멋진 순정파입니다. 자세한 내용 보겠습니다. 검 5개 카드, 검의 에이스 카드, 빰빠라밤, 9개의 막대기 카드 나왔는데요.
검 5개 카드는 등잔 밑이 어두운 카드입니다. 내가 내 편과 싸움을 벌이는 건데요. 오해로 인해서 싸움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내가 이 작은 사람이라면 친구와 검을 잃어서 슬프고요. 이 큰 사람이라면 친구를 잃어서 슬픈 그런 찝찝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말을 조심해야 되고요. 가까운 사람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검의 에이스 카드는 내 자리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 왕관을 꿰차고 있죠? 그리고 거기에 월계 수입도 있어요. 내가 내 자리가 생기는 것은 취업이 되거나 내 역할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막대기 9개 카드는 여태까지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앞으로 잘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8번의 전쟁을 치르고 9번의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요. 이 9번의 전쟁은 지금 내가 지금 머리에 띠도 맸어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계속 방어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9번째 전쟁은 공격하셔도 되지 않나, 실행을 하셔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 계속 주어지는 일만 하지 말고 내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한번 일을 찾아가 보세요. 조언 카드 보겠습니다. 인내. 당신은 내면의 힘으로 어떤 도전에도 맞서고 반대편에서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회복력과 인내심을 믿으세요. 네 번째, 막대기 왕카드 나왔는데요. 심판카드가 나왔습니다. 심판카드는 내 여태까지 안 됐던 일이 잘 풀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2의 인생을 사는 듯한 그런 삶을 살게 되는데요. 소망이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재개발 안 됐던 곳이 재개발이 되고요. 만나지 못했던 사람, 재회를 하게 됩니다. 그런 한 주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보겠습니다. 빰빠라밤. 컵의 에이스 카드, 동전의 시종 카드, 마법사 카드 나왔는데요. 컵의 에이스 카드는 78장의 카드 중에 가장 행복한 카드입니다. 행복한 한 주가 되시겠고요. 그리고 임신 기다리셨던 분들 소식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데요. 꽃밭에서 시작을 하세요. 지금 꽃밭에 있거든요. 그래서 입지가 굉장히 좋고 시작이 굉장히 환경이 좋은 곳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상을 받으실 것입니다. 돈으로. 황금빛 미래가, 황금빛 하늘이 펼쳐지고 있어요. 그리고 똑같이 또 황금빛 배경을 한 마법사가 있는데요. 이 마법사는 타로의 사원소인 동전, 컵, 검, 막대기를 모두 다 이용을 할 줄 아는 그런 능력자인데요. 빨간 옷을 입고 열정을 뿜뿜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는 능력을 펼치실 한 주가 되겠습니다. 조언카드 보겠습니다. 당신은 결코 친숙해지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야생에서 자유로운 자연의 힘으로 태어나 새롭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해방시키고 그것을 성취하세요. 여기까지 은둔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